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강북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북의 새로운 선택 전상범 인사 올립니다. 저는 오늘 국민 여러분 앞에서 결연한 마음으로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선언합니다. 정치가 오염시킨 미완의 사법개혁을 국민을 위한 사법개혁으로 완수하겠습니다. 날로 진화하는 지능범죄, 흉악범죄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고 약자와의 동행을 실천하겠습니다. 서울에서도 변화가 더딘 지역으로 손꼽히는 강북갑 지역의 발전에 앞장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아마도 국민 여러분께 사법부의 이미지는 약자 보호, 약자를 보호하는 공정이 아니라 유전무죄, 무전유죄일 것입니다. 저를 포함한 법조인들의 책임이 가장 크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법 불신을 증폭시켜온 정치권의 책임 또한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회 안에서 해결할 문제들을 시도 때도 없이 사법부로 가져와서 우리 편 무죄, 상대편 유죄라는 망국적 편가르기 논리를 만들어낸 것은 다름 아닌 정치권입니다. 우리 편은 어떤 경우에도 무죄여야 한다는 막무가내는 결코 정의가 될 수 없습니다. 이런 편가르기야말로 증오사회를 낳고 정치 테러를 유발하는 것입니다. 또한 당대표 방탄국회가 아니라 범죄로부터 국민을 지키는 국민의 방탄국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현실에서 국민들이 바라는 가장 큰 사법개혁은 신속하고 공정하게 재판받을 권리의 회복이며 억울한 피해자의 보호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치밀하게 준비된 계획범죄, 보이스피싱, 전세 사기와 같은 조직적 사기범죄, 아동에 대한 신체 학대 범죄, 성범죄 피해자에 대한 이 차 가해 행위와 같이 국민 안전에 직결되는 범죄들로부터 위협받고 있으나 입법 미비로 인해 이와 같은 범죄들은 제대로 처벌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보이스피싱 사건을 수없이 재판을 해봤습니다. 그러나 보이스피싱의 주범을 판결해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재판받는 사람들 대부분이 전달책에 불과했습니다. 이 와중에 보이스피싱 사기는 에이아이 기술까지 동원하면서 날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한 사십 대 가장이 극단적 선택을 한 사건을 잘 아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 사이 국회는, 정치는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었단 말입니까? 저는 정치를 위한 사법개혁을 정상화해서 재판 지연에 따른 국민 피해를 막겠습니다. 피해자보다 피고인의, 피고인 보호에 치우친 형사소송 절차 개선에 앞장서겠습니다. 민생범죄, 흉악범죄 근절과 피해자 보호를 위한 형사법 강화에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강북구민 여러분, 저 전상범은 강북의 아들, 수유역 먹자골목의 막내 아들입니다. 번동에서 걸음마를 배웠고 수유리 작은 골목에서 팽이를 치고 북한산 계곡에서 헤엄치며 자랐습니다. 사일구 민주묘지는 어린 시절 저의 놀이터이자 배움터였습니다. 그런데 주거, 교육, 교통 모든 분야에서 강북, 강북구, 특히 강북 갑 지역의 불편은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은 강북구민들이 진정 무엇을 원하는지 진심으로 듣지 않았던 정치인들의 책임이 가장 큽니다. 특히 강북구의 면적 중 상당 부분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주거지는 좁고 상업용지는 매우 적습니다. 업무시설이 들어올 공간이 없으니 일자리가 생기기 어렵습니다. 낮에는 유동인구가 많지 않아 자영업도 어렵습니다. 세입자가 태반인 상황에서 무작정 아파트 숲을 만드는 것도 정답이 되기 어렵습니다. 이에 강북구에 사는 주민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주민 맞춤형 주거 정비 사업이 절실합니다. 저층 주거지역이 많은 특성을 반영해서 블록 단위의 개발 또는 모아타운, 모아타운 개발 등 맞춤형 개발을 추진하겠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추진한 북한산 고도 제한 완화에 이어 종상향을 추진하고 용적률을 높여서 사업성을 키우고 공원, 주차장, 문화체육시설 등 주민생활과 밀접한 공간들을 공공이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로변과 지하철 주변은 입체 개발 방식으로 부족한 업무시설을 확충해서 직주 공존 도시로 거듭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겠습니다. 원앙 백로가 함께하는 우이천을 따라 청년들의 창업 공간을 조성하고 외국인 관광 코스로 자리 잡은 북한산 인근을 글로벌 관광 상업지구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또한 전통시장 현대화를 촉진하는 한편 안전관리 시스템을 정비해서 주민들의 불편 없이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강북구를 만들겠습니다.
우이 경전철과 사 호선 지하철의 출퇴근 교통 혼잡 개선 등 교통체계 개선도 추진하겠습니다. 특히 강남북 교육격차 해소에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창의적이고 자유로운 글로벌 인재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교육 예산 확보에 정성을 다해서 강북구의 교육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강북 구민 여러분, 총선 출마를 결심한 이후 많은 분들로부터 왜 어려운 강북구로 가느냐 이런 질문을 참 많이 받았습니다. 이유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제가 받은 은혜를 갚아야 할 제 고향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상대적으로 발전이 더딘 만큼 제가 해야 할 일도 많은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주민들의 삶을 살피고 돌보는 대신 지역 주민들에게 상처를 주면서까지 당대표만 모시는 데 급급한 그런 낡은 정치는 여기서 끝장내 주십시오. 대통령, 서울시장과 원수처럼 싸우는 국회의원은 결코 강북구를 발전시킬 수 없습니다.